이러다 내가 미쳐 미쳐 여리여리여리 착한 내가 너 때문에 미쳐 미쳐.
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
자, 여러분들 재하 씨 오셨습니다.
아, 쏘리 쏘리 부른 줄 알았잖아요.
이러다 미쳐 미쳐 내가 내가 여리여리 미쳐. 야, 사실 저희가 MC 서바이벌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안 오셔가지고.
제가 첫 회부터 너무 출연하고 싶었는데.
네네네.
참말로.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셨어요? 진짜로?
그쵸, 그쵸. 예.
어떤 사정이 있으셨어요?
사정이요?
네. 또 다른 방송 있으셨어요? 아, 그렇구나.
용명 씨한테만 못할 사정이기 때문에 말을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다 조금씩 틀리신 것 같은데요.
벌써 탈락까지 했어요? 제가 없는 사이에?
네.
어쩜 좋아? 네.
한 3주 됐거든요.
네.
그 안에서도 이 서바이벌 관계가 엄청나게 심해요.
와, 가차없다.
네, 그리고 막 울기도 하고. <laughs> 가차없다. 고향이 어느 쪽이시죠?
저요? 도곡동. 서울의 도곡동 출신입니다.
강훈 씨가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우, 또 위통을 받고.
네.
정말 잘 벗으세요, 저분.
아, 강훈 씨?
네.
잘 벗는 분. 네.
<laughs> 잘 벗는 분.
제주도 아직 안 춥나요?
제주도는 지금도 안 추워요.
지금도 안 추워요?
그래요?
네, 안 추워요.
정말 12월 한겨울 됐을 때 저러고 벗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뒤질래 친구들 뒤질래 친구들이야.
Let's go, let's go. 누나 그렇게 벗고 다니면 어떡해.
좋은 구경 했으면서.
아, 사실 제대로 본 거 처음이라. 살짝만 봤지 제대로 보지 못했거든.
잠깐만.
평강윤 씨 이분이?
같은 집에서 살아요?
네, 다 같은 집에서. 한 집에서.
어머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남자가 아닌 거잖아요, 지금.
네.
그냥 들어 임마. 지금 내가 매일 내려 들어 힘나. 것은 나의 뽀뽀 래핑 간지나는 맵시. 힘세 파도 위에 서핑 달지 않고 맵지.
오, 괜찮았다.
여기서는
이제
황인혜 씨. 다 틀렸어요.
아니, 하루 사이에 머리 잘랐어요?
아, 저렇게 춤 연습을 하는 거구나.
아니,
제 입술 너무 킹받아요. <laughs> 아, 형 봐봐.
귀엽다.
그리고 심지어 나 지금 내 뒤에서 거울에 온이 형밖에 안 보여.
다들 되게 흥이 많네요. 노래까지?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어서.
한동안 네 옆.
언니 저기 가야겠어요. <laughs>
저 중에 한 명 멤버 아니세요, 우리 재하 씨? <laughs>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얼마나 더 미련이 남으면 이런 가사가 나왔겠어요.
안 물어봤어요. 아직 안 물어봤어요.
서먹한 사이.
아, 맞아요. 저번 편에
되게 엄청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되게 늦게 자고 언니보다는 되게 좀 늦게 일어나는 편이라서 처음에 그런 것들이 좀 불편했긴 했는데.
죽지 않을 거야 마지막 순간.
아직까지는 잘 사네요.
근데 처음이랑 완전 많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막 자기 끼도 표출하고 노래도 하고 처음에는 막 눈치 보니라 그랬는데 지금은 네.
편안해 보인다.
서바이벌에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냥 <laughs> 본인들 그냥 어떻게 하면 재밌게 살까?